여기는 프레스 센터입니다. 여기 경비가 어, 욕지거리를 하면서 이 저 저의 이 시의 에, 그 그것을 뭐 의심을 하는 모양이죠. 뭐 이사라고 하면서 욕지거리를 하면서 어, 찍어대는데 한번 해봅시다. 어? 예, 한번 해보자고. 예.
해봐요, 그러니까.
음, 뭐 경찰 부른다는 모양인데 불러보세요. 어? 뭐 나, 나보고 꺼지라는 거 욕지거리 하면서.
아니, 경찰 부를 필요도 없어.
어?
놀다 가라고. 시간 많으니까.
그러니까 시간 많다고 자기, 자기하고 놀다 가라는 거 이게.
어. 놀다 가, 여기서.
어?
뭐, 뭐, 뭐예요, 뭐.
이름이 뭐냐면은
어, 여기. 찍어, 이름.
지금
예, 찍어요.
노 성우.
아, 나 이 정도만 할게, 나는. 어.
어? 이게 뭐하는 사이냐 이거. 순 공갈아니냐 이거. 어? 나가라 마라 하는데도 그것 한개같이 욕지거리 하면서 이걸 지가 찍어가면서 어? 경찰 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. 경찰 뭐 이게 이게 사, 사기꾼이라는 거예요 이게. 어?
빨리 가요.
어디 욕지거리 하면서 어디다 대도 핸드폰 두 개 다 뺏어갔어. 그러고 뭐 얼마 안 있으면 돼지 새끼가 까분다 이거. 어? 또 뺏어가 마음대로 뺏어가 버려 이거.
아니, 도대체 여기 와서 왜, 왜 이러는 거야, 도대체?
예, 당신이 깡패야 뭐야? 어? 이게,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? 어? 당 얼마 있으면 돼지 새끼가 까분다 이거. 핸드폰 이거 뺏었다 저거 뺏었다. 예, 여러분 이런 사회를 개혁하게 계속 달려붙어.
아니, 도대체 하나만 물어봅시다.
어, 응징해줄게.
하나만 물어볼게.
어, 응징해줄게.
왜 도대체 이러고 다니는 이유가 뭐예요? 뭘 위해서 다니는 거야?
당신 같은 사람 개혁하기 위해서 다닌다.
개혁 같은 소리 하고 하는
어, 개, 어, 개혁 같은 사람, 어? 다 늙어서 돼지 사회, 사회의 종교 같은 새끼가, 어?
어디 뭐 사, 사이비 종교 같은 새끼가 어디서. 아야, 자, 마스크 쓰고 얘기해.
마스크?
아니, 그냥 가세요.
아니 이 양반 쫓아 경찰에 의뢰하든지
아, 여기 나 따라와, 그러면. 따라와. 어, 이거, 이거 들고 와.
이거 들고
네가 들고 와. 왜 들어요, 그거를? 네가 들어.
이거 뭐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빼기로 까부냐고 이게.
이리 와, 이리 와. 너는 뭔데 이렇게 핸드폰 들고 이렇게 찍는데?
어? 내가 너희 감시하는 사람이야.
감시 같은 소리 하고 앉았는데 병신 새끼가 지랄하고 자빠졌네.
이 사람이
병신 새끼가 어디서. 야, 네가 뭘 감시해, 이 새끼야. 너나 감시해, 이 병신 같은 새끼야. 감시 같은 소리 하고 앉았어.
여기 그 경비실에 근무하시죠? 예, 어떻게 예, 어떻게 입사하셨습니까?
왜 갑자기 존댓말을 하고 그러세요?
어?
아니, 왜 갑자기 존댓말을 하고 그러세요?
아니 주먹으로 얼마든지 대응해줄게 하라 이거예요. 어?
아, 맘대로 해요. 나도 시간 없어.
예? 너 정도, 야, 너의 주먹에 눌릴 사람 있을 것 같냐? 어? 내 응징해 주겠다 이게.
뭔 소리 하는 거야. 혼자 이상한 데 빠져가지고 되지도 않는 말 하지 말고
어? 예? 여러분 일일이 신고해 주십시오. 예.
가는 거야 지금 일일이에.
일일이 신고해 주십시오.
빨리 와.
기가 막히지. 여러분 오늘 또 한 건 했습니다 이거.
이리 오라고.
예, 갖고 갈게 이 사람아 이리 와.
빨리 와.
뭐 오고 말고 일리 불러. 끝장 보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.
뭐 이따 깡패가 있어 이거.
누가, 누가 깡패인지 모르겠다. 누가 깡패인지.
그러니까 재판소 가자고. 뭐야 이게? 어?
빨리 물을 가져와, 빨리.
오다 반말하지 마 이 사람아. 예, 예, 돈, 뭐 쌍욕 어디다 했냐?
아이고, 갑자기 존댓말 하시네. 아까는 막 쌍욕을 다 하시더니. 에?
어? 너한테 충분히 응징해주겠다 이거야. 저 내가 뭐 밀리는 줄 알고 계속 따라붙네.
어, 빨리, 빨리 가져.
예, 붙으면 나도 붙어주겠다. 야, 또, 또 이거 또, 또 두개다. 야, 이거 하나는 어떡할 거야?
어, 그래.
어?
아유, 아이고.
내가 둘 다 뺏어갔어. 어? 나 가겠어.
어.
네 맘대로 처리해. 어? 가겠어. 네 맘대로 처리해.
가져와.
그냥 갖고 가.
내가 처리하라고?
예. 네가 처리하던지 갖고 그래.
어, 내가 처리할게.
갖고 그냥 네가 처리할 거야?
어, 내가 처리할게.
네가 처리해? 가. 오케이. 일일이. 넌 끝났다. 이. 여기 일일이 신고 좀 했어. 내 핸드폰을 조금 뺏어갔어.
뺏어가긴 지가 씨.
어? 네가 알아서 하라. 일일이 신고 난 하겠다. 이거. 신고 좀 해주세요.
네가 해, 신고를.
아이, 이런 배짱 신고가 돼. 어? 당신이 알아서 처리해 팔아먹던지 깨버리던지.
머릿속에 뭐가 있는 거야, 진짜.
예? 음. 하여튼 여기 일일이 신고 좀 해주세요.
네가 해. 이거로 해.
갖고 가.
다 하나 줄 테니까 가서 신고하고 와.
지랄 마라. 두 줄라면 두 개 주고. 그래. 내가 이걸로 어. 한번 해보자.
신고해.
시간 많으니까.
신고해.
시간 많으니까 뭐 이런 게 있어 진짜.
네가 사람을 잘못 막 건드렸어. 뭘 아무나 막 건드리려고 그래.
사람을 잘못 건드렸다면 아무나 건드린답니다. 뭐 있다고 대한민국에서 이런 걸 내가
어, 잘 찍히네. 왜 핸드폰 좋네.
바로 대한민국에서 이런 걸 내가 예, 잡아놓겠다 이거야. 이 손 공갈이거. 예?
아이고, 제발 좀, 제발 좀 잡아놓던지 하세요, 좀.
공갈 세상을 내가 고쳐놓겠다. 얘 누구 믿고 까붙냐 이거. 저 여기 지구대 숭정 믿는 모양인데 이 양반 내가 철저하게 응징해 주겠다.
아까 응징하세요.
예? 예. 이 어디다 욕지거리 하면서 너 누구 믿냐?
욕은, 욕은 사장님이 먼저 했어요.
예? 얘 어디다 웃기지 마.
여기서 와가지고.
이거 집어넣자고 이거.
어, 너라고, 빨리.
예? 예? 이 어디서 불러먹더냐 이게.
아, 가세요, 들고.
예? 예? 아이고, 어레레레, 아이 뭐 이게 놔두라니까.
가세요는 뭘 놀다가, 빨리 들어가요. 뭘 놀다가, 씨, 뭘, 뭘, 뭘 가라고 그래, 가기는. 어? 잘 됐네, 오늘, 씨. 심심한데, 오늘. 어? 개그맨 하나 오셨네, 우리 건물에. 예. 다 지키고 있어요. 어, 왜요? 놀다가.
놀다 가라.
음.
예.
어, 놀러 왔잖아, 여기.
그렇지.
예, 이거 뭐야, 이거. 어, 그게 뭐야?
야, 딱 찍어줘라.
어.
딱 찍혔어요. 잘 나오네, 핸드폰이. 예.
예, 이게 저 비정상으로 보이지 당신. 예? 이거 이거 찍어서 지가 신고한다는.
정상은 아니지. 어, 정상은 아니죠.
예? 이게 완전히 이게 비정상이.
이게 딱 보니까. 예.
예? 언론 언론 내에서 네가 경비 쓰냐? 언론을 네가 경비해 주는 거야? 예? 이 양반이 어디서 뭐 지가 주먹이라도 있는 줄 알아. 이거 뭐 차 뒤에 손 넣은 거 봐라. 예? 지가 깡패인 줄 알아 이게. 한번 혼내줍시다 이거. 너 위에 오천만이 있다는 것을 내가 보여주겠다. 네 위에 경찰 있다는 것을 알려주겠다 이거.
아니, 왜 하등에 그 관계없는 데 와가지고 건물에 와가지고 왜 행패를 부리는 거야 도대체?
관계없다는 이 사람아 당신이 당신이 행패를 부려 나한테 이 사람아.
어?
여기 다, 다 녹화돼 있어 이 사람.
왜 행패 부리는 거야 도대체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거. 에이, 코 닦고 다녀 이 사람아. 뭐 이게 저 그게 마스크를 했나 뭐를 했나. 내 핸드폰 가지고 진짜 찍고 있네요. 예.
잘 나옵니다.
이런 거 우리 끝내줍시다 이거. 예?
말로만 하지 마시고 하세요.
대한민국에 어느 공갈도 없게 만들어 놓겠다는 게 내 일 인 시위의 취지다.
예, 하세요.
국제감시단 국제언론인의 대표 총재다. 신상돈이다. 예? 예. 예, 이게 뭐 경인 오비에스 경인티비는 제일 먼저 찍혀 있고 뭐 조중동이고 어, 프레스센터하고 상관없다 이거. 부정부패 모든 것을 내가 조져낸다는 사람이다. 국제언론단체다. 예? 뭐 한국 언론인애가 아니야 이 사람아. 예? 뭘 알고 까불라 이게. 예? 야 이 사람아. 예? 뭐 언론인들 백미꾸라냐? 야, 근데 언론 백미꾸래? 아이, 우리 조져줍시다. 예? 예, 경, 오비에스 경인티비 사장 박성희 퇴진과 불량기자 퇴출을 위해서 예,